요렇게 들고 오시면 됩니다. 시간도성, 암살, 성장, 조커. 뱃살 친구네? 잘 지냈니? 저 친구 뭐지? 내가 알고 있는 십일 클이 아닌데? 야, 오랜만에 본다, 야. 야, 그리고 님들 드디어 다음 주면 업데이트 될 것 같죠? 솔로 모드. 기다리고 기다리던. 어떻게 나올까 너무 궁금하다. 잘 나왔으면 좋겠는데. 보스 레이드도 기대가 되고, 진짜로 좀 보상도 적절하게 해서 크루전처럼 완전 짠 보상 말고, 오, 좀 제대로 보상 좀 짱짱하게 해가지고 나왔으면 좋겠네요. 그죠? 칠성짜리 그리고 기가 막히다, 기가 막히다. 렌다 대격변 걱정, 걱정된다는 사람 누구더라. 아니 근데 솔직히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게 그때는 아무것도 없었잖아. 뭐 씨, 뭐가 업데이트 된다는 건지 뭘 내려고 하는 건지 아무것도 없으니까 걱정 완전 됐는데, 이번에 솔로 모드는 진짜로 기대되지. 크루전 나만 안 하는 거 아니었네. 어. 크루전 참 많이들 손 났지 뭐. 근데 뭐 얼마 전에 또 데, 저 뭐야, 댓글 보는데 누가 뭐 어떤 크루는 이천오백 다이아씩 맨날 들어오는데 하는데 이백 명에서 이백 명 전원이 십오 연승을 해도 십오 승을 다 해도 이천 다이아인데 이천오백 다이아는 도대체 어떻게 들어오는 건지, 뭐 얼마 안 한 유저인지 아니면 랜덤다이스 유저가 그러는 건지 모르겠는데 본인은 이 년 유저다 하면서 뭔가 그런 부심이 있는 사람들이 좀 많아, 렌다에. 그 그런 부심 왜 부리는 거야 도대체. 한 번씩 보면 이해가 안 가. 어, 보성 리게임을 하면 한 번 들어가는데 백오십 다이아로 리셋을 시키는데 그렇게 백오십 다이아 본인이 손해보면서까지 계속 돌리는 크루가 어디 있냐 그게. <laughs> 나의 시나리오는 사성짜리가 총되고, 좋아, 가자이 사성짜리 총! 괜찮아. 이거는 뭐냐면은 바로 이거야. 아, 요게, 요게 될 거야. 여기, 여기 오성짜리 딱 그 태양 돼가지고 쏙 들어간다고. 우리 도성찡 보여줘! 아! 다시 한번. 이 그래픽 덩어리 한 개지만은 지 나름대로 꿍깡꿍깡 망치를 두들기고 있다고 지금 이 안에서. 이 오성짜리 바로 갑니다 이거. 가자! 아이! 어이쿠, 손이 미끄러졌어? 왜 그래? 왜 자꾸 도성이야? 아니 지금 예병 주사위 다섯 개 중에 도성이 지금 세 번 연달아 되는 게 실화야 이거? 허허. 짜짜! 이러면은 방법이 있어. 이 육성 여기다가 칠성짜리 달을 깔끔하게 만들면 돼. 어때? 완벽하지? 바로 보여준다. 바로 갑니다. 바로 칠성짜리!
칠성짜리.
바로! 삼십오 전에 도성도로 올라갈 거니까. 바로 갑니다. 나왔어요? 나왔죠? 나왔죠? 바로 갑니다. 육성짜리 달 나오면 게임 오버예요. 달!
아! 가상주사 일 등, 이 등, 삼 등 보상 얼마인가요? 저희는 보상 되게 작아요. 그동안 우리 보상을 기프트카드 일 등한테 삼만 원 줬나? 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재미로 참여해달라는 거고, 참여하시는 분들도 재미로 참여하시는 거기 때문에 주는 게 어디냐고? 아예 참여해주는 게 어디야. 나도 너무 죄송하지. 그 보상 좀 나도 세게 좀 팍팍 드리고 싶은데 그렇게 못 줘서. 에, 노력해서 더 많은 보상을 줄 수 있게끔 노력할게요. 음... 사성짜리 올라가면은 저것들 버리고 의미 없는 거 시간 합치고 삼성짜리 성장 빨리 복사할 각 봐야지. 삼성짜리 시간 합치고 일성짜리 합치고 이성짜리 저거 세 개 하고 저거 도성 바로 복사해야지. 한시라도 늦으면 안 돼. 바로바로 바로바로론 니그클.
바로바로론.
<laughs> 아, 그 너무 웃기더라. 댓글창에 막 니그클 니그클 하는데 그 입에 착착 달라붙어. 이성짜리 시간 합치고 일성짜리 보내고 빨리빨리 봐야 돼. 빨리빨리. 니그클이 뭐예요? 보다 방송 좀 쭉 보다 보면은 <laughs> 아, 알 겁니다. 떴잖아. 그러니까 니가 십삼클이야. <laughs> 필요 없는 거 빨리 파악해가지고 빨리빨리 보내고 오성짜리도 날리면서 육성짜리 성장 나오면 육성짜리 조커 바로 복사해야 돼. 일성짜리는 뭐였어? 일성짜리 도성 복사했어야지. 방금 뭐, 뭐 이상한 게 지나갔는데 오성짜리 암살을 왜 안 날리고 있는 거야? 나중에 기사가 다 바꿔줄 거니까 올라가면 돼. 그런 식으로 빨리빨리 도성각을 봐야지 이게 칠성각도 빨리빨리 볼 수 있는겨. 애초에 일단은 시간 서폿은 어, 필드에 칠성이 일단 많아야 돼. 육성짜리 합쳐 육성짜리. 육성짜리 도성 두 개. <clears throat> 어, 도성은 육성짜리에서 더 칠성짜리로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 않아서 육성, 육성 도성 나왔으면 그냥 두 개는 그냥 생으로 합쳐가지고 칠성 만들어야 되는데 칠성 도성이 또 나왔어. 허허. 아, 칠성각 너무 안 보이네 저게. 아니 칠성 근데 시간이 하나도 없어. 하나도 없으면 안 되는데 이거. 이성짜리 빨리 움직여야 돼. 빨리 움직여. 육성짜리 시간도 그냥 복사해가지고 생으로 합쳐야 돼. 칠성짜리 하나라도 뽑아야 돼. 하나라도 나와야 돼. 야, 야! 자, 자, 뭐야, 됐어. 후! 됐어. 일단 그렇게 되면은 일단 살았어. 이성짜리 암, 아니 암살 옆에 있었잖아. 그러니까 네가 십삼클이야. 이게 바로 그니클이에요. 예. 하. <laughs> 아까 그니클 모르시는 분들 계시다 해가지고 한번 그냥 그냥 내뱉어봤어요. 아, 농담인 거 알지? 마렵다. 우리 마렵다 친구 오랫동안 또 방송 함께 해주고 있는데. 아, 근데 진짜 저기 너무하네. 이거는 운이 너무 안 따랐다. 어, 야야야. 어이씨, 칠성 그나마 있는 칠성 하나 가져가고 지랄이야 왜. 어휴, 이제는 운이 따라. 그렇지, 그렇지. 바로 복사해야지. 어, 좋아, 좋아. 이제는 운이 따라야 될 때지. 뭔가 뭔가 어, 야야, 허허이, 어허이. 미친 거야? 아니 그 겨우겨우 만들어냈는데 레온이 갑자기 두 마리가 나와가지고 이걸 초를 쳐? 미친 거 아니야? 아주 그냥 작정했구나.
아이고, 하나도 없네 우리 태양이. 어, 우리 태양이 하나 나와주려고. 어, 없어 없어 없어. 하나 나와줄까요? 여기서 한 번 더 바뀌고.
슈리사삼칠님
아이고, 잠깐만, 요거 하나 복사했다가, 아, 그 시기 하다잉. 어, 요럴 경우에는 이거 태양 가야 되고 몇 가지 태양도 노려야 될 게 많은데 씨부레. 아유, 태양 나와라. 아유, 잠깐만 있어봐. 아, 태양 씨부레 이성짜리 가도 없는데 지금. 이성짜리 가도 없어. 얘가 이거 맞춰줘가지고 육성짜리 복사해서 여기다가 칠성짜리 꼬라박지 않는 이상 이거 안 되는데. 아니면 이성짜리 태양 나오고 태양이 나오고 일성짜리 뽑았는데 태양이 나올 확률이 몇 퍼센트나 되겠니? 허허이. 아하, 그래도 이번 거는 넘기긴 넘깁니다. 그죠? 안 된다. 이거 도배, 이거 해야 돼. 도전해야 돼. 이거 안 됩니다. 칠성짜리 시간이 나오면 도전 안 해도 되는데 칠성짜리 시간이 안 나오면 도전해야 되는데 제발 도전 정신을 갖게 하지 마. 이런 개 같은 거. 그래, 아, 나이스. 됐어. 이 정도면은 아니야. 이 정도면 괜찮아. 하나만 있어도 일단은 일단은 앞보스 정도는 타격할 수 있기 때문에 괜찮아. 나올까? 이거 이성짜리 무조건 태양 나와야 되고 뽑았을 때 일성짜리 반드시 태양이 나와야 사는데 그런 어리석은 짓 하지 말고 기다릴까요, 여러분들? 기다리는 게 맞겠죠, 그죠? 어, 이거 이성짜리 여기서 태양 돼가지고 불 꺼진 상태에서 뽑았는데 도성 나오면 망하는 거니까. 아, 해라고? 그래? 각이야? 나와? 이거는 무조건 나와? 알았어. 어려운 거 아니야 나에게는. 자, 일단 보스 잡고. 보스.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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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아, 아유, 아이, 태양이가 하나 있는 거를. 아유, 아유, 나왔잖아. 방금 합쳤는데 이성짜리 태양 나오고 일성짜리 태양 나왔잖아. 진작 했으면. <laughs> 와, 야, 방금 봤냐? 방금 봤어? 방금, 방금, 방금 이성짜리 태양 나오고 일성짜리 태양 나. <laughs> 이게, 이게 된다고? 야, 어이, 어이가 없네. <laughs> 아, 씨.